전 부장판사 바로 연결합니다. 자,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네, 건강히 잘 계시죠?
네네. 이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구속 시한이 다음 달 16일 밤 12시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일단 궁금한 게 구속 시한은 어떻게 정해지는 거예요?
네네. 형사소송법에 나와 있습니다. 형사소송법의 그 92조에 보면요. 아예 그냥 못이 박혀 있습니다.
예.
구속기간은 2개월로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2개월로 정해져 있고, 다만 거기서 구속을 계속할 필요가 있을 때는 갱신을 할 수 있는데요.
네.
근데 갱신하는 게 심급별로 다릅니다. 1심의 경우에는 2번 갱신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렇죠.
아, 그럼 최장 6개월이 되는 거군요. 그러면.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온 게 그 구속기한이 이제 다 됐다는 게 아무리 길어도 6개월이거든요.
아.
그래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갱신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러면 갱신은 안 되고 추가 구속영장 발부 신청을 했다.
네.
이건 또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갱신은 이제 법원이 스스로 뭐 어떤 다른 절차 없이 결정만 해가지고 서류 하나로 그냥 구속기간을 연장하는 건데, 추가로 구속영장을 발부하는 경우에는 뭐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미란다 원칙을 고지를 해야 됩니다.
예. 네. 예.
별도의 혐의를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절차가 갱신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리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다.
그렇죠.
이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그리고 변명할 기회를 줘야만 이제 구속을 할 수 있는데, 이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구속이 위법하다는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네. 네네.
예, 그런데 하나 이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거거든요. 지금 검찰에서 이제 추가로 구속영장을 발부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청구가 아니고 지금 요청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그러니까 그 보통 우리가 이제 이해하고 있는 구속영장 발부 같은 경우는 수사 단계이기 때문에 그때는 구속 권한이 수사기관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수사기관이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으면 법원이 스스로 영장을 발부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수사 단계가 아니고 기소가 돼서 재판 단계지 않습니까? 이 경우에는 법원의 구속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검찰이나 뭐 이런 수사기관에서 별도로 이런 구속영장을 발부해달라고 요청을 하지 않더라도 법원이 직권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검찰이 한 거는 그냥 주의를 환기하는 정도의 의미가 있을 뿐이고 법적으로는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요청하기 위해서 뭐 새로운 피의 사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그러니까 그 제시하고 이래야 되는 겁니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대조를 해보면 되는데요. 당초에 구속영장이 발부됐던 그 범죄 사실하고 현재 이제 기소된 범죄 사실하고를 비교를 해봐서 거기서 기소된 범죄 사실이 당초에 구속영장 발부될 때 범죄 사실에 포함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보통 그것을 가지고 구속영장을 발부를 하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지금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초에 구속영장에는 포함되지 않았던 지만 그 기소됐을 때 포함된 게 SK하고 롯데에서 뇌물을 수수한 혐의가 지금 추가돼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그 재판에 넘길 때 기소 내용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의 어떤 그 혐의 피의 사실이 있는데 이 두 개 중에 이제 빠진 게 있으면 그거를 가지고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요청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아, 예, 예.
종전에, 그러니까 SK하고 롯데 부분은 이제 구속의 효력이 지금 발생하지 않은 범죄 사실인 거죠.
네, 그래요. 이제 그러니까 요거를 가지고 추가 그러니까 구속 기간을 그러니까 설정해달라 이런 말, 그러니까 요청인 것 같은데 전망 어떻게 하세요?
네네. 뭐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선생님 두괄식 좋아하시니까 아마 거의 뭐 발부될 가능성이 막 99.99999% 정도.
확신을 하시네요.
<laughs>
그 확신의 근거는 뭡니까?
예, 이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요. 하나는 이제 법적으로 말씀드리면 법적인 부분은 이제 뭐 많은 분들 다 아시겠습니다만 구속영장은 범죄 사실이 소명이 되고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경우에 발부되지 않습니까?
예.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지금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는 이미 저기 최초 구속영장 발부 당시에 소명이 됐었죠. 그리고 그다음 범죄 사실 그 부분은 지금 기소가 됐으니까 그 부분도 소명이 있고요.
예.
그다음 또 하나 이제 아까 갱신 잠깐 말씀드렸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그 구속기간을 갱신할 때 법적인 요건이 구속을 계속할 필요가 있을 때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갱신이 됐다는 건 구속을 계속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 이 구속을 계속할 필요라는 거는 보통 도주 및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경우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갱신됐다는 것 자체가 지금 벌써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보는 거고요.
예, 예.
만약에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고 심리 과정에서 나타났으면 법원에서 이제 구속을 취소하거나 보석을 해야 되는데 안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보면 예, 그리고 그다음 또 하나는 법원 업무 관례인데요.
네, 네.
이 경우는 제가 뭐 있을 때도 그랬고 주위에서도 그렇고 이런 경우에 발부 안 하는 경우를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뭐 발부 여부는 사실은 별로 쟁점도 되지 않는다 이렇게 아주 뭐 그 자신 있게 말씀을 하시는데, 자, 만약에 발부가 된다면 구속 기간은 그럼 얼마가 더 연장이 되는 겁니까?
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새로운 영장이니까 구속기간이 2개월이고 또 1심이기 때문에 두 번에 이제 갱신 가능하니까 또 6개월 생각 가능한 겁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형식상과 논리상으로는 6개월까지 구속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네요. 그러면 두 번의 갱신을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뭐 그건 이 정도로 가름하고요. 지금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지금 검찰에 소환돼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 외곽팀 운영하면서 사이버 댓글을 단 혐의에 대한 어떤 그 일단 조사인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자, 핵심, 그 시간이 없으니까 핵심만 좀 뽑아서 여쭤보겠습니다. 그 원세훈 전 원장의 그 이 외곽팀 운영과 관련한 원세훈 전 원장의 책임을 묻는 사법적 책임을 묻는 건 별 어려움이 없다고 보세요?
네. 일단은 가장 뭐 실무선에서는 최고 책임자였기 때문에 그 국정원에서 주도를 했고 그 국정원 직원과 그다음에 그서 파생된 외곽 조직이 나왔으니까 원세훈 원장 자체는 큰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뭐 결국은 핵심은 이제 그 윗선인 뭐 소위 이제 뭐 회자되고 있는 청와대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이제 갈 것이냐가 사실 쟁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 점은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뭐 현 단계에서는 아마 일단 원세훈 전 국정원장 본인에 대한 혐의를 먼저 확정을 짓는 게 우선 순서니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윗선이 있느냐 공범이 있느냐 따져야 될 테니까 아직은 좀 섣불리 단정하긴 그런데 뭐 일단 큰 틀에서 보면 이러한 행위를 해가지고 원세훈 원장이 취득할 수 있는 이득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면 사실 별게 없지 않나 싶거든요.
예, 예. 네. 네. 예.
결국은 이렇게 해서 이득을 얻는 사람이 누군가를 따져보면 결국은 이제 어디서부터 이게 나온 행위인지가 밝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게 중요한 그 판단 잣대가 되는 겁니까?
그렇죠. 그래야 그러니까 결국 모든 범행은 동기가 제대로 밝혀지지 않으면 사실 제대로 규명됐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동기도 가장 큰 거는 이득이니까요.
예, 예, 예.
뭐 금전적 이득이어도 좋고 정치적 이득이어도 좋고 어떤 권력 취득에 관한 이득이어도 좋고 그건 불문한데 지금 원세훈 원장 같은 경우에는 국정원장까지 간 사람이 뭐 더 이런 댓글을 달아가지고 이득을 취한다는 게 사실 쉽게 납득이 가지는 않거든요.
네. 자, 그러면 저 원세훈 전 원장이 조사 과정에서 MB에게 보고를 했다고 한번 진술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원세훈 전 원장의 이런 진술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법적 책임을 묻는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는 겁니까?
네네. 네. 일단 그 진술만 가지고도 사실 유죄 판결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진술도 하나의 증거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는데 문제는 수사기관에서 그렇게 진술을 했다 나중에 법정에서 뒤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의 말이라는 거는 공소유지하는 데 상당히 좀 불안정적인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무래도 진술을 토대로 해서 그 진술이 진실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정황 증거들, 뭐 예를 들어 문건이 나오면 더 확실한 거고요.
네, 네. 네.
예, 아마 그래서 일단은 국정원에서 최대한 적폐청산 TF팀이 있어서 협조를 하겠습니다만은 검찰에서도 제대로 수사를 하려면 어떠한 방식으로든 국정원 서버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국정원 서버에 대한 압수수색이 불가피하다고 보시는데 가능할까요?
예. 예. 최대한 지금 그래도 협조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이제 어느 정도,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보는 범죄 혐의의 증명에 필요한 증거가 있고 검찰에서 보는 이런 수준의 증거가 있기 때문에 검찰의 어떤 그 스캐닝을 한 번도 안 거쳐서는 예전에 그 최초의 국정원 댓글 수사와 같은 그런 오류가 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한 번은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원세훈 전 원장이 오늘 소환돼서 조사받는 그 혐의는 이제 외곽팀 운영과 관련된 건데 또 하나의 지금 문제가 이제 그 연예계 블랙리스트 작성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문제도 지금 이정열 전 부장판사께서 말씀하신 이런 방법을 통해서만 입증이 가능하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네. 그 부분을만을 통해서 입증이 가능한 건 아니지만 그런 여러 이제 정황 증거들이나 그 서류와 관련된 증거들이 있으면 훨씬 더 공소유지를 하는데, 예, 그러니까 아마 진술만 가지고 기소를 해서 공소유지를 하기 힘들 거기 때문에 증거 수집이라든가 수사 단계에서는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고려해서 탄탄하게 다져가지고 가야 되니까 그 부분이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물론 그렇긴 하겠죠.
그렇게 해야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그 직설 코너에 고정 출연하고 있는 정두언 전 의원이 저희 방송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원세훈 전 원장이 진술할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자신의 형량을 깎아준다면 이라는 이제 조건을 달고 그렇다면 아마 진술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그 진단을 했는데요.
네. 네.
이런 시나리오는 어떻게 평가하세요?
보통 이제 그 진술이나 그 서류가 남지 않는 범죄들의 경우에 예를 들어서 마약 범죄 같은 경우에 이런 일이 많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일종의 plea bargaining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조건들을 뭐 제시를 하지 않을까 저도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구형을 좀 낮추는 방식으로 가가지고 좀 필요한 진술을 얻어내야 그런 어떠한 그 유죄 입증의 결정적인 증거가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세훈 전 원장의 기본적인 진술이 있어야 어디를 뭐 예를 들어 조사를 하면은 추가 증거를 확보할 수 있다 이런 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예. 네, 네. 예.
아마 그런 시도는 당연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는 GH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정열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MB입니다.
댓글 부대의 아버지, 블랙리스트의 시조새.
어머니, 안녕하세요. 에이그, 왜 그래? 조상님들 이미 7, 80년대 다 계셨어.
뭐 물론 그렇지만은
선생님께서 자주 하신 말씀은?
짜면 된다.
그러니까 많이 짜셨잖아. 쭉쭉. 응? 응.
그래도 그 시절의 얼과 혼을 이 오늘날에 다시 되살려주신 공로가 아주 크십니다.
과찬이십니다.
예, 앞서 걸으셨던 발자취를 따라 걷다 보니까 저희 땐 보다 더 수월하게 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판에 그 대가 끊겼잖아.
아,
나랑 지혜씨님에 이었어. 후대에도 계속 그렇게 어? 짜고 찍어 누르고 조작하고 장악하고 그런 세상으로 막 대를 이어갈 수 있었는데.
대가 끊겼네요.
그러니까 이거
그럼 제가 그 블랙리스트 종갓집의 대를 끊어놓는 바람에 쫓겨나게 된 거죠.
저기요, 그거 왜 이렇게 그런 합니까? 그건 아니지.
살살 놀걸. 너무 놀았어.
근데 재판 받으시면서는 막 블랙리스트 이런 거 몰랐다고 막 그러셨다면서요?
<laughs> 예.
막 고성 오가고 막 언성 높이고 막 그랬다 하던데.
예, 그 우리 부하 직원들이 자꾸 실토를 하는 바람에.
그래서 너희들은 그렇게 했는지 몰라도 나는 몰랐다. 이렇게 가신 거구나.
그렇죠. 난 몰랐고 지시한 적 없고 애들이 다 한 거다.
부하들한테 떠넘기기.
<laughs>
하긴 나부터 살고 봐야지.
그럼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배신의 정치.
배신 너무 싫어한다고.
많이 싫어하셨는데 어떠세요 요즘은? 응.
해보니까 또 해볼만 하던데요.
응. 오, 바로 되지?
쉽더라고. 바로 돼요. 그 같이 일했던 애들한테 등 돌리는 거는 뭐 누워서 떡 먹기보다 쉽고.
누워서 떡 먹는 건 오히려 어려워. 그 잘못하면 기도 막히고 또 체해.
예, 그러니까.
하긴 뭐 40년 지기 순실이하고도 등 돌리셨네 뭐. <laughs>
아유, 그럼 그까짓 거 뭐.
배신의 아이콘.
시끄럽고요.
거울 보면서 본인한테 레저 쏘시는 거 아니야? 찍 쏘는 거 아니야?
MB님, 지금 남 얘기할 만큼 한가하셔?
<laughs> 왜?
뒤에서 빙빙 도시지 말고 사람들 앞으로 당당히 나오셔. 예? 잘못 없고 책임 없고 떳떳하면은 나오실 수 있잖아요.
없어.
아,
잘못하고 책임 없고 떳떳하면 나올 수 있잖아? 난 없다.
이해는 가.
나가기 힘든 이유가 사실 요새 뭐 입을 옷도 없고, 어?
그래요.
어.
뭐 옷은 사도 사도 없어. 철마다.
내 요즘 피부도 많이 거칠어지고 그거하고 내가 결정적으로 요즘 그렇게 낯을 가린다.
아하.
사람 만나는 게 그렇게 싫어. 그래서 안 나가는 거야.
그래 봤자예요. 어차피 나오실 거 그냥 화끈하게 나오는 게 나을 텐데.
No, 아니. 난 더 깊숙이 들어갈 거야. 여기도 열린 공간 너무 환해. 닫을 거야. 깜깜하게. 마음의 빗장을 걸어 잠글 거야. 들어가자. 더 안으로 들어가. 쑥쑥 들어가자. 깊은 곳으로 가자. 어두운 곳으로 가자.
<clears throat> 그래요. 뭐 일단은 뭐 예.
커튼 쳐라! 커튼 쳐라.
들어가서 얘기합시다. 예. 문 열어요. 어서 오세요.
아유, 안이 좋아. 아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응.
커튼까지 다 치고. 그 요즘은 그럼 공치러 다니시기도 좀 뭐하고 쇼핑도 그렇고 주로 집에 많이 계세요?
우리 집에서 놀 게 얼마나 많은데, 그래.
뭐하고 놀아요? 뭐 돈 세?
돈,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뭐.
재밌지, 그것도 재밌지. 사람들 그 잠 안 올 때, 뭐 양 센다 하잖아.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먹어.
예.
왜 양을 쉬는지 몰라. 돈을 쉬어야지. 1조, 2조, 3조, 4조, 응? 22조, 23조, 24조, 25조, 32조, 30, 응.
저 그거 말고 집에서 노는 거 중에 또 재밌는 거는 댓글.
댓글 써봐. 와웅, 정치보복 컨셉 너무 좋네요. 님 좀 짱인 듯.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쓰다 보면은 시간 금방 가. 어.
그래도 방구석에만 틀어박혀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나 감금 당한 거야.
안 나오시는 거지.
나갈 수 있는데 내가 걸어잠그고 안 나가는 게 감금이잖아.
말 나온 김에 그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놀이 그 쎄쎄쎄나 할래요?
알면서 그래. 우리 쎄쎄쎄 9년 했잖아.
아, 쎄쎄쎄.
지겹잖아. 우리가 쎄쎄쎄 하는 바람에 나라 꼴 이꼴 난 건데.
그럼 개발바닥 소발바닥 합시다.
씨.
시작.
쥐발바닥, 닭발바닥.
닭발바닥 쥐발바닥.
재미없다.
그럼 쥐잡기 놀이에요. 시작.
쥐, 쥐를 잡, 찌, 찌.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 찍.
안 할래.
별로다.
아, 거지 같네. 왜 자꾸 이런, 그냥 자꾸 이걸 짜증나게 하네? 이런 거 안 해도 나 혼자 잘 놀아. 나 집에서 영화도 보고, 어? 많이 해.
MB님은 무슨 영화 좋아해요?
부귀영화.
아,
영화 중에 영화지, 부귀영화.
그런 거 말고 혹시 그 MB님 남몰래 그거 보셨을 것 같아.
응.
공범자들.
그치. <laughs> 왠지 그랬을 것 같지?
그리고 저수지에서 게임하는 거 그 영화도 보고.
예. 그 사람 심리라는 게 그래. 외면하고 막 무시하는 척 하지만은, 자기 얘기 나온다 한번 은근히 한번 찾아보고 싶은 그런 심리가 있거든. 어?
그렇죠.
어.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네 뭐 그런 것도 남몰래 보셨을 것 같고.
그 4년 전에 국정원에서 지혜진님을 주연으로 한 영화 만들려고 했다면서요?
예.
<laughs> 가지가지 했다 진짜 우리 정보원. 어?
나를 주연으로 한 영화 만들면은 이 30억 지원해 주겠다고 그 감독들한테 의뢰하고 그랬다는데 그 하겠다는 감독들이 없었는지.
어. 어. 없었으면 뭐 정보원이 직접 만들기 그랬어. 직접 자기네가 합성사진도 잘못 만들더래. <laughs> 참나 진짜.
나를 주연으로 한 영화 컨셉은 그거였대요.
뭐.
히어로물. VIP가 막 직접 액션도 하면서.
야, 히어로물 재밌었겠다. 참사가 일났는데 7시간도 코빼기도 안 보인 히어로. 지금 새로운 장르였을 것 같아. 어? 힘이 부족할 땐 마늘 주스! 축축축. 힘이 나는구만! 이런 식으로 에너지 보충하고 막, 어? 다시 자고.
아유, 그런 건 안 되고 애국심을 고취시켜주는 그런 영화 해야지.
하고.
흔히 그런 거를 국뽕 영화라 그러잖아요.
국뽕 말고 good and 뽕 어때? Good and 뽕. 지혜진 중에 good과 뽕. 아니 뭐 그냥 뽕 괜찮아. 그냥 뽕.
근데 저 뽕이란 영화는 있었잖아.
있었어? 있었으면 우린 바꾸자. 세 글자로. 뽕이다.
님도 보고 뽕도 따고 그 뽕인 거죠? 뽕이다.
그렇지. This is 뽕. 뽕이다. 우리 둘이 공동주연한 지난 9년간의 그 기록들을 영화 해가지고. 어?
그래서 저 스토리는요.
스토리 걱정을 왜 해? 스토리 걱정을. 9년간의 스토리 차고 넘쳐. 나 MB는 여섯 떡을 먹을 테니 너희들은 거기서 막 댓글을 쓰거라. 해도 있고. 어?
미천한 백성들이여, 내 국정농단의 칼을 받아라! 야!
이야! 이렇게 하고 나를 향한 이 모든 정치적 보복들을 물리치고 나 MB는 민주주의의 수호신으로 변신! 뽕!
뽕이다!
왜 그래? 그 약간 느낌 이상한데?
제목 좋은데?
왜 그 뒤에다 그걸 붙여?
나 시간 많은데 이거 대본 써볼까?
아, 짜증나네.
우리 얘기를 한번 좀 리얼하게.
아, 역시 같이 놀면 찝찝해.
어때요?
아, 나 이래서 오기 싫다니까? 끝에 약간 뉘앙스 이상했어.
아니, 괜찮았어요.
변신! 근데 왜 그걸 뽕이 달러, 왜?
다시 한번 해봐요. 민주주의 거기.
내가 할게, 그러면.
응.
좀 제대로 해. 그거 너무 기분 나쁘게 하지 마.
알겠습니다.
나 MB는 민주주의의 수호신으로 변신!
뽕이다!
에이, 이상하잖아.
잘 살렸는데. 밥이나 먹고 가요.
아마이!
연장하는 건데 추가로 구속영장을 발부하는 경우에는 뭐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미란다 원칙을 고지를 해야 됩니다.
네. 예.
별도의 혐의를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절차가 갱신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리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다.
그렇죠.
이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그리고 변명할 기회를 줘야만 이제 구속을 할 수 있는데 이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구속이 위법하다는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네. 네네.
예, 그런데 하나 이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거거든요. 지금 검찰에서 이제 추가로 구속영장을 발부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청구가 아니고 지금 요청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그러니까 그 보통 우리가 이제 이해하고 있는 구속영장 발부 같은 경우는 수사 단계이기 때문에 그때는 구속 권한이 수사기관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수사기관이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으면 법원이 스스로 영장을 발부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수사 단계가 아니고 기소가 돼서 재판 단계지 않습니까? 이 경우에는 법원의 구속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검찰이나 뭐 이런 수사기관에서 별도로 이런 구속영장을 발부해달라고 요청을 하지 않다는 범죄 사실인 거죠.
예. 네, 그래요. 이제 그러니까 요거를 가지고 추가 그러니까 구속 기간을 그러니까 설정해달라 이런 말, 그러니까 요청인 것 같은데 전망 어떻게 하세요?
네네. 뭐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선생님 두괄식 좋아하시니까 아마 거의 뭐 발부될 가능성이 99.99999% 정도 됩니다.
확신을 하시네요. 그 확신의 근거는 뭡니까?
예, 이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요. 하나는 이제 법적으로 말씀드리면 법적인 부분은 이제 뭐 많은 분들 다 아시겠습니다만 구속영장은 범죄 사실이 소명이 되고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경우에 발부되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
그런데 이제 지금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는 이미 저기 최초 구속영장 발부 당시에 소명이 됐었죠. 그리고 그다음 범죄 사실 그 부분은 지금 기소가 됐으니까 그 부분도 소명이 있고요.
네.
그다음 또 하나 이제 아까 갱신 잠깐 말씀드렸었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그 구속기간을 갱신할 때 법적인 요건이 구속을 계속할 필요가 있을 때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갱신이 됐다는 건 구속을 계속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 이 구속을 계속할 필요라는 거는 보통 도주 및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경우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갱신됐다는 것 자체가 지금 벌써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보는 거고요.
예, 예.
만약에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고 심리 과정에서 나타났으면 법원에서 이제 구속을 취소하거나 보석을 해야 되는데 안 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보면 예, 그리고 그다음 또 하나는 법원 업무 관례인데요.
네네.
이 경우는 제가 뭐 있을 때도 그랬고 주위에서도 그렇고 이런 경우에 발부 안 하는 경우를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뭐 발부 여부는 사실은 별로 쟁점도 되지 않는다 이렇게 아주 뭐 그 자신 있게 말씀을 하시는데, 자, 만약에 발부가 된다면 구속 기간은 그럼 얼마가 더 연장이 되는 겁니까?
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새로운 영장이니까 구속기간이 2개월이고 또 1심이기 때문에 두 번에 갱신 가능하니까 또 6개월 생각하는.
네. 아. 그러면 이제 형식상과 논리상으로는 6개월까지 구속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네요. 그러면 두 번의 갱신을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뭐 그건 이 정도로 가름하고요. 지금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지금 검찰에 소환돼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 외곽팀 운영하면서 사이버 댓글을 단 혐의에 대한 어떤 그 일단 조사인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자, 핵심, 그 시간이 없으니까 핵심만 좀 뽑아서 여쭤보겠습니다. 그 원세훈 전 원장의 그 이 외곽팀 운영과 관련한 원세훈 전 원장의 책임 전 부장판사 바로 연결합니다.
네.
자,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네, 건강히 잘 계시죠?
네네. 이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구속 시한이 다음 달 16일 밤 12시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일단 궁금한 게 구속 시한은 어떻게 정해지는 거예요?
네네. 형사소송법에 나와 있습니다. 형사소송법의 그 92조에 보면요. 아예 그냥 못이 박혀 있습니다.
예.
구속기간은 2개월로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2개월로 정해져 있고, 다만 거기서 구속을 계속할 필요가 있을 때는 갱신을 할 수 있는데요.
네.
근데 갱신하는 게 심급별로 다릅니다. 1심의 경우에는 2번 갱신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렇죠.
아, 그럼 최장 6개월이 되는 거군요. 그러면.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온 게 그 구속기한이 이제 다 됐다는 게 아무리 길어도 6개월이거든요.
아.
그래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갱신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러면 갱신은 안 되고 추가 구속영장 발부 신청을 했다.
네.
이건 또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갱신은 이제 법원이 스스로 뭐 어떤 다른 절차 없이 결정만 해가지고 서류 하나로 그냥 저 구속기간을 열어도 법원이 직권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검찰이 한 거는 그냥 주의를 환기하는 정도의 의미가 있을 뿐이고 법적으로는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요청하기 위해서 뭐 새로운 피의 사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그러니까 그 제시하고 이래야 되는 겁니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대조를 해보면 되는데요. 당초에 구속영장이 발부되었던 그 범죄 사실하고 현재 이제 기소된 범죄 사실하고를 비교를 해봐서 거기서 기소된 범죄 사실이 당초에 구속영장 발부될 때 범죄 사실에 포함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보통 그것을 가지고 구속영장을 발부를 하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지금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초에 구속영장에는 포함되지 않았던 지만 그 기소됐을 때 포함된 게 SK하고 롯데에서 뇌물을 수수한 혐의가 지금 추가돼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그 재판에 넘길 때 기소 내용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의 어떤 그 혐의 피의 사실이 있는데 이 두 개 중에 이제 빠진 게 있으면 그거를 가지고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요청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아, 예, 예.
종전에, 그러니까 SK하고 롯데 부분은 이제 구속의 효력이 지금 발생하지